지난 강의가 어렵게 느껴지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게 정말 어려워서가 아니고 우리가 이 길을 처음 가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가 이걸 미리 다 정립을 해놔서 처음부터 우리가 그걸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더라면 지금쯤은 상당 부분이 수월할 것이고, 창세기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의 기본적인 신앙적 능력 자체가 많은 부분에서 달랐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왜 이렇게 정립이 안 돼 있느냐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온 우주 만물을 영이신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 자체, 그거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그렇게 깊게 생각하고 싶지 않은 문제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쉽게 처리하고 피상적으로 처리하려고 하는 유혹이 인간에게는 있습니다. 창세기 1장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 장, 그 다음 장 성경이 두꺼워요. 다음 장도 읽어야 되겠고 그냥 넘어갈 수는 없고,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0절처럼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이러이러한 거 창조하셨다. 그렇게 그치고 만 거예요. 물론 그것도 창조론이지만은 창세기 1장을 다루는 성경적 창조론은 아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 사실을 반복한 것 이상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된 거는 당연히 옛날에 성경책도 흔치 않았고 인쇄술의 발달이라는 게 따라야 되는 거고, 또 인류의 문명사라는 게 이만큼 발달을 해야지만 이런 해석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도 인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게 과연 필요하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정말로 이 시대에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어느 누구도 이전에 우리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여러분이 개인적인 축복이기도 하지만은 우리 기독교 역사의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 창세기 1장 그리고 이후에 성경에 대해서 함께 정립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어렵지만은 여러분 마음을 쏟으세요. 어렵지만은 또 해보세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듣고 오늘 또 들으시면은 더 이해가 돼요. 그래서 지난 시간의 내용을 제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창세기 1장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가지 점을 고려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뭐로 만드셨다고요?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신 게 아니에요. 말씀으로 하셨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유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그냥 창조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굳이 말씀으로 하셨냐 이거예요. 가라사대 빛이있으라, 빛이 있었고, 가라사대 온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라, 모였고, 전부 가라사대예요. 왜 그러시느냐? 말씀으로 창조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필연적인 이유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실 때 하나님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심심해서 아무렇게나 하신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필연적 이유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특별계시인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그 말씀의 의미가 뭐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간의 언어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인간의 언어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자 인간의 언어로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의 목적은, 천지창조의 목적은 인간이란 얘기죠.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천지창조의 목적은 인간의 구원이 목적이다. 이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면서 인간의 언어인 로고스로 창조하셨다. 우리가 이 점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6일 동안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창조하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자꾸 로마서 1장 20절과 비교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로마서 1장 20절에 따르면은 한순간에 창조하셨다고 해도 잘못될 게 없어요. 그런데 성경적 창조론인 창세기 1장은 6일이라는 인터벌을 두고 창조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온 우주를 한순간에 창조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1초가 걸렸다. 1초만큼의 전능성의 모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왜 6일에 걸쳐서 창조하셨느냐 하는 것을 생각하란 말씀이죠. 그런데 그걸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런 말은 단계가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첫째 날을 셋째 날이라고 그러고 셋째 날을 첫째 날이라고 그러고 그럴 사람은 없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하시는 것은 한순간에 창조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창조를 과정으로 계획하신 거다. 창조를 단계로서 계획하신 거다. 이거예요. 첫날 단계, 둘째 날 단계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걸 우리가 수평적으로 딱 놓고 첫째 날에 이런 거 하신 거고 둘째 날 이런 거 하신 거고 하나님이 이런 거 하셨어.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이렇게 열거하고 끝나는 것은 로마서 1장 20절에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그거 이상은 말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거 이상은 모른다 이 얘기예요. 전혀 6일 창조의 의미를 모르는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할 것 같으시면은 6일에 안 하시죠. 그냥 하루에 하시고 하루에 이런 것도 하시고 이런 것도 하시고 이런 것도 하셨다. 이렇게 써놓으시지 뭐하러 6일에 걸쳐서 단계를 두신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를 생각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6일 창조는 최종적으로 뭘 위한 거예요? 마지막 날 인간을 만드셨죠. 무슨 얘기냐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의 목적은 인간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인간이 겸손히 말하느라고 이 버러지 같은 미물 같은 인간을 만드셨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물론 그것도 어느 정도 무슨 뭐 어떤 감정인지는 알겠어요. 그렇지만 그것은 창조에는 걸맞지 않은 말입니다. 6일 창조는 사람을 창조하시기 위해서 그 앞에 모든 단계를 두신 거예요. 나중에 계시록에서 백보좌 심판을 보시면은 심판이 끝났을 때 육신을 입은 인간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때 땅과 하늘도 없어요. 육신을 입은 인간이 없으면 땅과 하늘도 필요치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우주 만물의 목적은 육신을 입은 인간이에요. 그리고 그 육신을 입은 인간에서 영혼을 꺼내가지고 영혼만 데리시고 안식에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7일 창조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 지난 시간 강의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들으시면 이해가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조금 더 들어보시고, 자, 그러면은 오늘 첫째 날에 정립을 하는데, 여러분 첫째 날이 어느 정도 중요할까요? 창조는 6일에 걸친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첫째 날은 시작이죠. 또 기초죠. 그러니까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첫째 날이 없으면 그 나머지가 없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하셨는데 중요하지 않은 날은 없습니다. 많은 가장 중요한 날은 언제예요? 첫째 날이에요. 첫째 날의 중요성은 절대입니다.
이전부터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첫째 날은 기반이요, 근본이요, 뿌리요, 다른 다섯 날과는 비교가 안 되는 첫째 날 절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째 날은 아주 현미경을 들여다대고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보겠다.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다른 건 모르더라도 첫째 날만큼은 성경 전체에서 첫째 날 하나만은 내가 성경적으로 완전하게 정립하겠다. 그런 목표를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첫째 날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굉장한 강조를 하셨어요. 이 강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면은 첫째 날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공감이 되실 것입니다. 먼저 창세기 1장 1절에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런데 천체는 언제 창조하셨습니까? 4일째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면 먼저 천체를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천지를 창조하시지. 그렇지 않습니까? 왜 먼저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체를 나중에 하신 거예요? 이게 보통 강조가 아닙니다. 저 같으면 그래요. 첫째 날 천체를 창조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천지를 창조하겠어요. 그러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셨어요. 이게 보통 강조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2절 혼돈하게 하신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신데 왜 혼돈하게 하세요? 보통 강조가 아니죠. 이렇게 첫째 날에 강조란 강조는 다 모아놓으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또 공허한 거예요. 충만하게 하시지 왜 공허하게 하세요? 성령 충만인데. 충만하게 하시는 분인데 왜 공허하게 하셨어요? 이것도 엄청난 강조법입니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빛은 요한일서 5장 1절인가요? 하나님은 빛이시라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속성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빛이신데 빛이 먼저고 그 다음에 흑암이 나중 아니겠어요? 그런데 뒤집혔어요. 2절에 보시면은 먼저 흑암이고 3절에 가라사대 빛이있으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이성을 가지시고 이걸 보시면은 누구나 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 맞아? 이거 뭔가 순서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되게 돼 있다 이거예요. 이게 엄청난 강조다 이겁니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데 첫째 날에 빛이있으라. 빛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넷째 날에 큰 광명, 작은 광명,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이중으로 하세요?
다 빛인데 한날에 하시지 왜 둘로 나누셨어요? 이것도 엄청난 강조입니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1장에 보시면 전부 다 말씀으로 하시죠. 가라사대. 그런데 가라사대가 없는 게 딱 한 군데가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거기에는 가라사대가 없어요. 유일해요. 다 가라사대가 있는데 1절만 가라사대가 없어요. 엄청난 강조죠. 이런 강조를 다 놓치고서 범상하게 첫째 날 이런 거 하셨어. 그렇게 하면은 그건 해석이라고 말할 게 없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매번 창조하시고 나서 스스로 평가를 하세요. 빛이 있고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그런데 창세기 1장에는 창조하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씀이 없는 곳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 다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그 첫 번째가 1장 1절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씀이 없습니다. 아니 우주인들도 우주에 나가서 보면은 캄캄한 우주에 지구만 아름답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아름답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최초의 창조인데 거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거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없는 거예요. 창세기 1장에만 세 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없는데 우선 이렇게 창세기 1장 1절에 그때부터 벌써 없는 겁니다. 처음부터. 절대선 절대의신 하나님께서 최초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당연히 거기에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예 고민투성인 거예요. 첫째 날부터 그냥 읽는 게 불가능한 겁니다. 첫날이 5절밖에 안 되는데요. 그 5절이 성경 전체에서 여기보다 해석이 어려운 데가 없습니다. 해석이 쉬우려면요, 당연하게 써놓으면 돼요. 그런데 그야말로 정상적인 이성을 갖고 보기에는 이거는 웬만큼 생각하지 않으면 해석이 안 되게 써놓으셨어요. 하나님의 속성에도 안 맞고 다른 성경 구절에도 안 맞고 우리 인간의 이성에도 안 맞고 이런 상식을 벗어난 그야말로 모순, 총 집결된 곳이 바로 이 5절입니다. 그래서 이 5절을 따지고 보면은 저는 성경 전체에서 해석이 가장 어렵다 그렇게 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
왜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게끔 써놓으셨을까? 그게 이제 첫째 날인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시는 방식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시면서 물 흘러가듯이 이렇게 쉽게 읽을 수 있다. 그거는 별로 중요한 부분이 아니에요. 물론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깊으신 뜻을 깊이 알게 하시고 우리가 생각 없게 하지 않고 우리가 생각을 깊이 해서 정립하게 하시는 방법이 바로 이런 거예요. 성경 계시를 일부러 하나님의 속성과 모순되게, 하나님의 속성과 틀리게 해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딱 일치되게 하면 쉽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실 수가 없는데 하는 쪽으로 써놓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보통 어렵습니까? 여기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이거를 해석하고 이거를 정립하지 못한 사람은 성경 해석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마찬가지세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순적으로 기록을 하신 거예요, 성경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순간에 창조하셨다. 그러면 고민할 게 없잖아요. 그런데 왜 6일 동안의 인터벌을 두고 창조하셨느냐? 그러면 그때부터 생각할 게 있잖아요. 또 하나님이 질서로 해놓으셨다. 그러면 당연해요. 그런데 왜 혼돈으로 해놓으셨을까? 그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은 성경 읽을 자격이 없습니다. 또 하나님은 충만하게 하시면 좋잖아요. 그런데 공허하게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걸 아셔야 됩니다. 더구나 빛보다 흑암을 먼저 창조하시고, 게다가 하나님이 하셨는데 좋았더라고 하시는 말씀이 없어요. 그게 쉽게 이해가 됩니까? 성경은 우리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로마서 1장 20절처럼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이 하신 거 보러 가자, 그랜드 캐년 가자, 그런 식으로 될 수 없도록 창세기 1장을 써놓으셨어요. 이걸 아는 게 성경적 창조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첫째 날을 네가 놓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또 성경은 도대체 어떤 거냐, 그것을 분명하게 선택하고 결정하라 이 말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네 신관, 네 성경관이 어떤 것이냐, 그게 신본적이냐, 아니면 그냥 네가 이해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는 인본적이냐.
그걸 나눠지도록 해놓으신 거예요. 처음부터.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첫째 날이 끝나기 전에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확실해야 됩니다. 또 성경에 대해서 확실해야 돼요. 이걸 선택하라는 거예요. 네 마음대로 해석할 거냐, 신본적으로 해석할 거냐. 그래서 첫째 날에 가장 이렇게 모순적으로 어렵게 써놓으시고 첫째 날을 해석해보라 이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신앙이 갈리는 거예요. 여기서 신앙의 능력이 모든 게 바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난 다 아는데, 난 믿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마음에서 입장에서 창세기 1장부터 하세요. 여러분 인생이 그렇게 짧지 않습니다. 남은 시간을 여기에 우리가 투여를 하는 것이 아깝지가 않아요. 하려면 제대로 해야죠. 그러면은 신본적인 해석이란 건 어떤 것이냐? 여러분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괜찮아요. 그런데 이건 유대인들의 기록이야. 옛날 사람들이 그저 아는 만큼 그걸 써놓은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은요, 그럼 자기 마음대로 그냥 여기 보면 돼요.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동시에 인간의 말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시하신 것이다 라고 믿으면 그때는 정말로 하나님의 입장에서 신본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본적으로 해석하려면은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느냐? 모순이 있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속성에 모순되든지 성경 말씀에 모순되든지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인간의 상식에 모순되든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이런 모순을 놓고 어떻게 우리가 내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신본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느냐, 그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신본적 해석이라는 것은요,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속성이 변하면 안 돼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불변으로 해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도 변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 둘이 모순되게 써 있잖아요. 그게 문제거든요. 전능하셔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6일이 걸려요. 그거는 또 전능성의 모순이 된단 말이에요. 이럴 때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전능성에도 모순이 안 되고 성경이 6일이라고 하는 그 성경이 진리라고 하는 것에도 모순이 안 되는 논리를 정립을 해야 됩니다.
그 둘 다 모순이 안 되는 논리를 정립하는 것이 신학이에요. 그런데 어떤 짓을 하느냐, 사람들이 하나님의 속성에 맞게 성경을 바꿔서 해석하고 또 성경에 맞춘다고 하나님의 속성을 그거 이런 거 아니야? 바꿔버린단 말이에요. 예컨대 창세기 32장에 야곱의 씨름한 사건을 아시죠? 거기서 하나님의 사람, 나중에 보면 하나님이죠. 하나님이랑 싸워가지고 이기는데, 아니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어떻게 사람한테 질 수가 있어? 그 말이 안 돼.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속성을 확정을 해놓고 성경 말씀에 사람에게 이기지 못했다고 하는 말씀도 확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의 속성은 인정은 하지만은 에이, 성경이 어떤 사람이 야곱과 싸우다가 이길 수 없다고 한 거는 이길 수 없는 게 아니라 그거는 져준 거야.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한테 져? 그건 져준 거지. 이거는요, 성경을 바꾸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성은 그대로 있어야 되고, 또 그런데 야곱을 못 이기는 것도 그대로 놔두고 그 둘이 모순이 없는 양립할 수 있는 해석을 해내야 그게 진정한 신본적 해석입니다. 그런 식으로 정립한 창세기 1장이 성경적 창조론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해나갈 방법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에 이 31절까지는 이 보통 모순이 많은 게 아닙니다. 그걸 하나하나 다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의 전능성에도 모순이 되지 않고 성경 기록의 진리성에도 모순이 안 되는 이 두 가지를 확정해 놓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것인지를 정립하는 것이 우리가 성경적 창조론을 정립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인본적 해석이란 건 뭐냐면 자기가 이해되는 대로 그냥 자기 상태, 자기 상식에 맞게 성경을 바꿔서 그냥 보는 거예요. 창세기에서 나중에 우리가 다루게 되겠지만 에덴에서 발원한 강들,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강은요, 지금 우리가 보는 상태로는 그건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 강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책 뒤에 보시면 어때요? 거기 보면 지도에다가 유브라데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상태 기준으로 그걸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우선은 기준이 절대 성경입니다.
그때 그 기준을 분명하게 해놓고 그건 옮기지 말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첫째 날의 해석이 얼마나 중요하냐? 첫째 날이 지나야 둘째 날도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첫째 날의 해석이 잘못되면 둘째 날은 더더욱 잘못되는 거예요. 날이 갈수록 잘못되는 거예요. 첫째 날이 절대입니다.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첫째 날 해석이 창세기 1장 전부의 해석이에요. 그걸 좌우합니다. 첫날이 잘 되면 전체가 잘 됩니다. 첫날이 잘못되면은 전체는 뭐 불가능해요. 그 나머지 볼 것도 없어요. 저도 그 창세기 1장에 대해서 주석하고 해설한, 설교한 그런 내용들을 많이 찾아보는데 여러 사람 거니까 그걸 다 보다 보면 너무 힘이 들어요. 근데 보다 보니까 요령이 생겼는데 그게 뭐냐면 창세기 1장의 내용을 끝까지 볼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보냐면요, 첫날의 해석만 봐요. 첫날의 해석이 잘 되어 있으면 그 다음 걸 봅니다. 그런데 첫날 해석이 잘못되어 있으면 그 다음은 볼 것도 없는 거예요. 그 요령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첫째 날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해석을 가지고 오세요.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그거 여러분 함께 생각해 보세요. 그걸 같이 한번 나눠보고 그 생각을 모아보고 그 다음에 첫째 날에 전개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